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아주 짧게 그 Spring Security OAuth2 토큰 발급받고 또 refresh 하는 방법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은 그 클라이언트에 대해서, 해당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우리가 그 두 가지 grant type을 지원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, 이 코드는 제가 KSUG에서도 발표했던 코드이기도 하고 그 인프런에 올릴 그 강좌, 곧 오픈할 그 강좌에서도 사용하는 그 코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grant type, 이 해당 이 클라이언트에 허용하는 grant type이 인증 방식, 그러니까 허용하는 인증 방식이 패스워드랑 refresh token이에요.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클라이언트는 이 두 가지 인증 방식으로 인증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. 그러니까 패스워드 인증 방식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고 KSUG랑 그 강좌에서 <laughs> refresh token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언급을 안 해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일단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, 오늘은. 그래서 Docker가 떠 있으면 Docker 실행해서, 아니 애플리케이션 실행해서 일단 토큰을 발급받는 방법은 간단해요. Basic authentication에다가 이 클라이언트의 ID, 클라이언트의 secret 가지고 basic authentication header를 만들어서 이쪽 OAuth 서버가 토큰을 처리하는 그 endpoint 쪽으로 보내면은 인증이 되고요. 그 클라이언트 아이디로 인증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요청 본문에 들어있는 파라미터 가지고 실제 파라미터에 user의 패스워드와 username 있어야 돼요. 그래서 user가 인증이 또 가능한 user account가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grant type이 패스워드로 들어오면 그럼 이제 access token을 줍니다. 애플리케이션이 떠있죠. 제가 지금 말로 한 걸 해보죠. POST 요청을 보내야 되고요. Basic authentication header에다가 값을 줘야 되는데 header를 클라이언트의 ID랑 클라이언트의 secret을 조합한 값으로 만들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청 본문에는 이 애플리케이션을 식별할 수 있는 user account에 대한 정보가 들어와야 돼요. 지금 이 경우에는 admin이 기성이고 admin 패스워드가 pass네요. 그리고 grant type은 이렇게 패스워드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값을 요청해 줘야지 되는데 <laughs> 잠시만요. 뭐가 잘못됐을까? unauthorized네요. 이 경우에는 이게 잘못됐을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잘못될 리가 있나? Natural client에 기선의 패스워드 뭐지? 어디가 잘못된 거지? 어디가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죠. <laughs> 저 요청 처리한 대로 한번 가볼게요. TokenEndpoint, TokenEndpoint, TokenEndpoint가 저 요청 처리하는 녀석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그 post 요청 들어오는 곳이니까 여기다가 한번 잡아보고 디버거를 찍어 놓고 여기서 디버깅을 해보죠. 뭐지? <laughs> 왜 안 되지? 패스워드 맞고 틀릴 만한 게 basic authentication header밖에 없는데. 아, 이거 뭐야? 요청이 잘못됐네. 아, 이상한 데다 요청을 보내고 있었네. 데이터를 가지고. 네, OAuth의 토큰으로 보내셔야 됩니다. 이 요청을 받는 애가 이 TokenEndpoint고 이게 이제 authorization 서버를 설정하면은 이게 이제 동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send를 하면 저 이리로 들어왔죠, 요청이. 그리고 디버거를 잡고 보면은 조금 더 이제 코드 이해하기가 쉽죠. 일단 그냥 처리하면은 이렇게 access token을 받을 수 있고 access token 받을 때 refresh token도 같이 나와요. 자, 그럼 이제 토큰을 refresh 하고 싶다. 만약에 access token으로 보냈는데 access token이 금방 만료가 됐어요. 그러면 refresh token을 써서 갱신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상황을 재현하려면 봅시다. 일단 access token을 한 10초 만에 invalid 처리를 하고 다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해 보죠. 그러면 access token 받고 10초 있다가 아마 access token이 expire 될 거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refresh token 가지고 토큰을 다시 받을 수 있어요. 아, 물론 expire 되기 전에도 refresh token으로 refresh 새로운 access token을 발급받을 수는 있습니다. 뭐 항상 expired 된 다음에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잘 떴고 다시 한번 access token을 요청해 보죠. Access token 요청하는 순간 여기 걸렸고 이 principal 보면은 사실 클라이언트, 제가 아까 말씀드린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client secret으로 접속한다는 게 이걸 보면 알 수 있어요. 네. 여기서 인증을 일단 basic authentication으로 인증을 한 거고 그 인증된 정보가 여기 들어온 거죠. 일단 빨리 보내서 뭐해? 다시 하고 됐죠? 네, 응답이 왔죠? expire가 이제 9초죠? 아마 이제 expire가 됐을 거예요. expire가 됐을 테니까 이걸 가지고 뭘 하나 요청을 해봐야지 또 알 수 있는데, 이벤트 목록을 가져오는 거, 이벤트 목록을 가져오는 거를 방금 발급받은 access token이겠죠? Invalid라고 뜨죠? 그러면은 아니, expired라고 안 되네. 제가 복사한 게 내가 복사한 게 뭐지? 다시 받아와야겠다. 내가 복사한 게 refresh token을 복사했나? 일단 얘네를 좀 복사해 놓고. 자, 이게 access token이죠. Access token이 지금쯤 10초가 지나서 만료됐을 거거든요. 어디 보자. Get event 목록. 뭐야, 뭐. 아, 여기 그것도 걸렸구나. 새로 나왔네요. 네. 새로 받았고, 그 다음에 이벤트 목록 가져오는 거. 이벤트 목록 가져오는 건데 post네. get으로 바꿔주고 bearer에다가 access token을 복사해서 요청을 해보죠. 아마 expire 됐을걸요? 10초가 지나서. Invalid로 나오네요. Expire 된 경우에 expired라고 안 나오고 invalid라고 나오는구나. 그럼 이제 refresh를 어떻게 할 거냐? Refresh를 다시 아까 그 토큰 발급받는 거랑 매우 비슷한데 이 refresh token은 살아있을 거거든요. 기간이 충분했으니까. Refresh token을 가지고 refresh 할 때는 grant type이 refresh token.
아빠 차 차고에다 대래.
어, 알았어.
그리고 엄마 그거 얘기하면 나도 아빠 차에 타라고 했어.
어, 알았어. 일로 와. 일로 와서 인사 한번 해. 목 안 보이지만 인사 한번 해.
안녕하세요. 영어로? Hello.
자기소개 한번 해.
싫어.
싫어? 알았어. 저로 가. 그 다음에 refresh token 값을 주셔야 됩니다. Refresh token 값을 주고 send를 하면 일로 또 들어왔죠?
지금 안 가.
갈 거야. 자, 그럼 이렇게 새로운 토큰이 나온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한번 따라가 볼까요? 이번에는 디버거를 잡아놓고 principal 확인한 다음에 client ID랑 authenticated client를 또 가져와요. 그 다음에 token request, 이 요청 파라미터 가지고 token request를 만들고 그 다음에 client ID랑 client ID를 뭔가를 확인합니다. 뭐 token request에 들어있는 거랑 뭐랑 확인을 해요. 그 다음에 이게 이미 인증이 되어 있던 뭐 클라이언트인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valid scope 뭔지 잘 몰라요, 저도. 뭐 이런 일을 하는구나 지금 보는 거죠. 네. 그 다음에 grant type이 들어있는지 확인하고 그런 grant type이 implicit인 경우에는 지원을 안 하네요. 네, 이러한 거는 아직 Spring Security OAuth가 아직 지원을 안 하고 그 다음에 auth code request인지 확인한 다음에 저것도 또 다른 뭐 grant type이겠죠. 그 다음에 이게 refresh token request인지 확인하죠. 그러니까 이게 각각의 grant type에 따라 다 if문을 이렇게 걸어 놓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이게 지원하지 않는 grant type도 있고 그래서 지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런 exception을 던지네요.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혹시라도 코드 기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코드를 기여할 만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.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 그걸 알려드릴게요. 만약에 제가 이렇게 grant type을 refresh token으로 한 다음에 토큰 값을 안 보내잖아요. 그러면 500 서버 에러가 떨어져요. 500 서버 에러가 왜 떨어지냐? Null point exception이 나요. Null point exception이 발생합니다. 보이시죠? Null point exception이 나면 안 돼요. <laughs> Null point exception이 나는 경우가 아니라 이런 경우라면 bad request를 보내야 돼요. 400 400 bad request를 보내야 돼요. 이 request 자체가 잘못된 거잖아요. 필요한 토큰 값이 안 왔기, 필요한 정보가 안 왔기 때문에 에러가 난 거니까 이거는 500 서버 에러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400 bad request 에러가 떨어져야 돼요. 응답을 보여줘야 돼요. 그렇게. 근데 이 내부에서 제가 어딘지 대충 아는데 여기서 에러가 나요. 여기서. Refresh token인지 확인하고 refresh token인지 확인이 안 돼요. 이 값이 없어가지고 이 파라미터가 없어서 2번 이 if문을 타지 않고 그 다음 바로 일로 오거든요. 원래 정상적인 경우라면 여기를 탑니다. 근데 이렇게 이 값이 없는 경우 여기를 안 타고 그냥 일로 오고 여기서 null point exception이 발생해요.
자, 이거를 코드 리뷰가 충분히 이거는 가능한 상황인데 이거는 bad request가 맞아요. 이거는 응답은 bad request가 100% 맞는 거고 500 server error null pointer exception으로 떨어지는 거는 좀 이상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코드 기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, 이거를. 근데 아직까지 이 프로젝트가 제대로 된 문서도 딱 한 페이지밖에 없고 문서도 없고 그래서 너무 이슈도 많고 막 500개인가 pull request 막 90개 이렇게 막 쌓여있고 이런 거 보니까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pull request를 보내고 싶은 마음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마무리가 좀 이상하긴 한데 오늘은 여기까지. 그래서 OAuth Spring Security OAuth2 토큰 발급받는 방법하고 refresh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